규환 이건 본인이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
아, 진동이 이렇게 오구나.
네.
진동이
빨리 하지 마. 너 빨리 하지 마.
이거는 자기가 움직이면 되는 거라서 되게 좋아하더라는데.
천천히, 천천히. 그것도 뭐 누르면 돼, 돌아갔나 봐.
네.
움직여요.
이거요? 뭐 누르면 있다고.
이거는
이게 이렇게 막 흔들리는데?
수동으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본인이 애기가 움직이면 잘 움직이게끔 되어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.
아, 본인이 위치가 이렇게 됐으니까.
근데 지금은 우리 아직 어린 것 같기도 하고 몇 개월, 한 1개월만 지나면? 지금 우리가 해주면 되지 뭐 우리가.
뭐 지가 하네?
아니 아빠가.
<laughs>
<laughs> 어디 보는 거야?
이쪽만 봐요? 저쪽도 봐요? <laughs> 엄마도 봐.
이쪽만 보는데?
근데 다 막 자꾸 도리도리 하고 그런다니까 어딜 딴 데 본다니까는 간호사가 지금 그럴 때래요. 그럴 때.
아, 그렇지.
호기심 많고 주변의 물건들 자꾸 쳐다보고 이런 거 많대요. 그래서.
머릿속에 다 넣어놓는 거야, 또? 여기 이쪽, 저쪽, 저쪽, 저쪽.
<laughs> 근데.